안녕하세요, 필차트입니다. 어, 어, 아까 방송이죠. <laughs> 아까 방송에서 약속 드린 대로 어, 열두 시 지났으니까 다음날 제가 방송을 올려드리, 올려드리기로 했는데, 어, 아까 어떤 분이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물어보셔서 제가 다퍼드립니다 이 탄, 음, 비트코인 캐시로 네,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어, 방송 준비하느라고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네, 빨리 준비 끝내고 네, 방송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캐시, 어, 마우스가 어디가, 네, 비트코인 캐시 보면은요, 음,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지금 차트가, 어, 한정적이죠. 바이낸스가 다시 또 차트를 뒤엎는 그런 일을 해서 일단 바이낸스 기준으로 먼저 한번 짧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지금, 어, 이때가 이제, 어, 사백구십팔 달러이고요. 이때가 코로나 때, 요 이후로, 여기 이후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요, 계속 박스권 그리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요 구간에서 지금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상당히, 어, 힘들고, 물론 저 또한 이렇게 오래 수렴할지는 예상을 못했죠. 그래서 많이 힘들고, 그리고 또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더욱더 다른 알트들 가는데 비트코인 캐시가 못 가는 그런 상황이 계속 나오니까 더욱더 힘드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어, 오늘은 조금 더 높은 타겟 가격을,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요, 어, 요 구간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어, 넥라인 있죠. 요 넥라인이 비트코인 캐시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어, 저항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이, 어, 넘어간다고 하면, 제가 여기 써놨죠. 이 차 저항이라고. 요 구간을 넘어서게 된다면 그때부터, 어, 비트코인 캐시는 시세가 제대로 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를 한번 보면은요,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이러한 지금, 어, 상승 트렌드 라인, 이러한 상승 트렌드 라인, 이러한 상승 트렌드 라인, 좀 제대로 그려볼게요. 어, 이러한 라인, 그리고 이러한 라인이 있었어요. 근데 요 구간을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돌파를 했죠. 그래서 요때와 다르게 요때도 지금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여기도 있고요. 근데 요 지금 돌파 자리가 조금 더 어, 의미가 있는 게 이따 원화 차트에서도 또 보여드릴 거고요. 그래서 지금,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갔다가 살짝 눌리고 다시 올라가는 이러한 그림을 지금 비트코인 캐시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네. 혹은 여기서 잠깐, 어, 눌렸다가 올라가는 그림도 나쁘지 않습니다. 해서 지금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는, 어, 차트를 거의 다 만들어 가고 있다. 어, 그렇게 비트코인 캐시 보여집니다. 비트코인 캐시 일단 또 제일 차트가 긴 걸로 한번, 어, 보면은요. 자, 월, 월봉입니다. 월봉. 월봉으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음, 월봉으로 보면 이러한, 어, 상승 삼각형 라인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해서 고점에서부터, 어, 에이비씨 조정을 마-, 마무리를 짓고 그 다음에 현재, 어, 수렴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어, 요 구간, 아까 제가 말씀드린 헤-, 헤드앤숄더 넥라인 구간이랑도 거의 동일한 위치인 요 구간, 그래서 요 구간이 비트코인 캐시의 아주 아킬레스건 구간이라고, 어, 생각이 되고요. 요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요, 음, 돌파를 하게 된다면 아주 좋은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선은 뭐, 이 선은 뭐냐면은요, 제가 이 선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요거 잠깐 지우고, 어, 일 년 기간으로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 캐시. 그래서 일 년 기간으로 한번 보면은요, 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큰 장대 음봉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몸통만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몸통만 기준으로 봤을 때 딱 중심값이 여기 구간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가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러한 수렴을 거치고 나서 일 차적으로 요 구간은 도달을, 어, 꼭, 꼭 하리라고 보-, 보고 있습니다. 그 구간이 달러로는요, 음, 육백사십 달러 정도 되겠네요. 육백사십 달러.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어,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비트코인 캐시 이제 여러분들이 좀 눈에 익숙한, 어, 원화 차트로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원화 차트고요. 비트코인 캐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큰 거대한 수렴을 하고 있죠. 이렇게 거대한 수렴을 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저점 저점, 저점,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 이러한 수렴이 되면 이렇게 돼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Ascending Triangle, 즉 상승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요런 트렌드 라인에서, 어, 또 요런 트렌드 라인에서 지금, 어, 돌파를 하고 지지를 한 모습이고요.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요 트렌드 라인 돌파를 하고 지지를 하고 지금 현재, 어, 다시 상승, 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막혀있는 지금 구간이 요 트렌드 라인에서 잠깐 지금 막혀 있기는 하나 곧 돌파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캐시는, 어, 정말 뭐 언제 시세 분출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그러한 모습이고요. 또 하나 이제 보자면은요, 요렇게 요렇게 선이 조금 요렇게 하나, 다음에 요렇게 하나 그어 보시면은, 어, 채널이 나올, 나오죠. 그래서 상승 채널 중심값 이렇게 또 하나 나오고요. 그래서 요 채널에서 지금 비트코인 캐시는, 어, 움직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채널 하단에서 상당히 길게 또 다시 한번, 어, 매집을 하면서 개미들을 지치게 했습니다. 곧 시세가 나오면 세-, 채널 중심값이죠. 딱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목표값 오십오만 원에서, 어, 오십팔만 원 도달을 할 것 같고요. 그 다음 목표 가격은, 어, 여기입니다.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육십구만 원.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일 차 오십오만 원에서 오십팔만 원 비트코인 캐시, 이 차 육십구만 원 이렇게 보고 있고요. 하, 알겠습니다. 다 퍼드립니다 영상이니까 하나 더 타겟 가격, 자, 구십오만 원대까지 한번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뭐 언제 갈지는 저도 몰라요. 댓글에 언제 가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답을 <laughs> 드릴 수가 없는데, 자, 비트코인 캐시, 자, 요런 식으로 한번 들고 가보셔도 정말 여러분들, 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비트코인 캐시 오래 기다리신 만큼, 어, 큰, 네, 상승 나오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들고 계신 분들이나 어, 신규 진입을 혹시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타겟 가격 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제 어, 시작인 그러한 메이저 코인이기 때문에 아마도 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어, 사토시 차트를 잠깐 보면은요. 자, 여기 흰색 선 있죠. 어, 다른 색깔들 선은 이평선이라서 지금 안 보셔도 되고요. 뭐 주목을 안 하셔도 되고, 여기 흰색 선을 보시면 돼요. 흰색 선이 뭐냐면 제가 주가를, 캔들의 흐름을 어, 선으로 바꿨습니다. 그럼 선으로 왜 바꿨냐? 어, 알에스아이와 비교를 하려고 제가 바꿔놨어요. 자, 일봉 보시면은요, 주가와 거의 평행으로 일치를 하죠, 주가가. 하지만 알에스아이는 어, 올라가 있죠. 이게 뭐냐? 어, 상승 divergence. 자, 일봉에서도 나왔고요. 일봉에서도 나왔고요. 일봉에서 나왔으면 뭐, 음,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어, 긴 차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긴 차트로 보면 비트코인 캐시가 어, 사토시 차트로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었죠. 이렇게 긴 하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이 구간에서 일봉상 상승 divergence가 나왔다는 거는 어, 상당히 긍정적인, 왜냐면 어, 보시는 것처럼 수렴 끝자락에서 어, 지금 상승 divergence가 나오고 있고요. 또 하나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주봉 상승 divergence는 좀 강력한 지표로 어, 인식이 되죠. 주봉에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주가는 하락, 지표는 일자인 상승 divergence 나오고 있죠. 해서 요 구간 곧 사토시 차트도 곧 돌파하면서 영 점 삼팔이 구간 어, 저항을 돌파를 하면 사토시 차트 또한 어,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어, 예측하고 있습니다. 분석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만 어, 희망을 가지시고 어, 지켜보시면 좋은 결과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자, 비트코인 캐시 다퍼드립니다. 영상 이 탄이었고요. 어, 삼 탄 이오스도 어, 준비해서 다음 주 혹은 어, 십이월 안으로 삼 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